안녕하세요. 토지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소개하는 보고 듣는 부동산 TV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에 위치한 넓은 마당을 가진 120평, 60평 두 개동 신축 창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20평, 60평 구조로 서로 다른 넓은 마당을 사용할 수 있어 동선의 간섭을 받지 않는 편리한 구조입니다. 전체 임대도 가능하고 120평, 60평 각각 임대도 가능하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제2영동고속도로 동곤지암 IC에서 7분, 성남장호원간 자동차 전용도로 열미교차로에서 8분 거리에 교통 접근성 좋은 위치입니다. 지금까지 넓은 마당이 필요한 업종에 어울리는 신축 창고를 보셨는데요. 교통 접근성이 좋으며 민원 소지 없는 위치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토지 공장 창고 전문 중개 채널 보고 듣는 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